안녕하세요. 국내와 미국 증시 모두 일월 중반 이후 한동안 큰 폭의 하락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우 주식의 주가 흐름입니다. 한동안 계속 상승만 하다가 하락장을 맞아 일 차 지지선보다도 하락하여 이 차 지지선까지 내려갔던 모습입니다. 어제인 이월 이일에 일 점 육사 퍼센트 상승하고 마무리되었는데 다시 상승장을 탈지 아니면 지지선을 유지하며 횡보장을 탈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현재 주가는 고점 대비 무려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낮은 상태입니다. 삼성전자는 작년 구월에서 시월 말까지 약 두 달간 주가가 박스권에 갇혀서 횡보했던 모습입니다. 이때도 삼성전자에 문제 있는 거 아니냐는 온갖 안 좋은 소식은 다 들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주식들은 상승만 하지는 않습니다. 보통 우량한 기업의 주식은 특정 기간 동안 횡보하다가 크게 상승하고 횡보하다가 상승하고를 반복합니다. 그래서 계단식의 주가 흐름이 많이 보여집니다. 테슬라 역시 주가 흐름을 보면 특정 구간 횡보장을 거쳐서 주가가 상승하고 현재 다시 주가 흐름이 횡보장에 갇힌 상태입니다. 테슬라 역시 계단식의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애플 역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주가가 횡보하며 기운을 모으다가 때가 되면 상승하고 다시 횡보장을 가지고 반복합니다. 역시 계단식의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보셨듯이 우량한 기업의 주식 흐름은 계단식을 많이 보여주는데 이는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기운을 모으는 기간입니다. 특정 시기가 되면 기관이나 단타 투자자들은 실적 및 시세 차익 이득을 보기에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이 시기에 주가가 횡보하거나 하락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 개인 장기 투자자들은 이 기간은 다시 주가가 비싸게 상승하기 전의 모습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꾸준하게 분할 매수를 진행해서 주식 수량을 늘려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량한 기업의 주가는 반드시 다시 상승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기업의 문제가 아닌 주식시장 흐름에 의한 주가 하락은 공포에 의해 주식을 매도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합니다. 이제는 시대가 바뀌어서 해당 기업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주식의 고점과 저점을 맞출 수 없는 만큼 장기 투자를 위한 가장 큰 문제는 심리적으로 안심하고 투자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로 판가름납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로 일 등 기업에 투자하는 이유는 반드시 다시 상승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상승하면 너무 고점이라고 투자를 미루시고 주가가 하락하면 손실 생각에 무서워서 투자를 미루시고 계신 투자자분들, 항상 뒤늦게 후회하지 마시고 각 분야에서 일 등의 우량한 기업의 주식이라면 기업을 믿고 함께 성장한다는 마음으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항상 주식 투자를 진행하실 때는 여러가지 정보들을 참고만 하시고 본인만의 투자 가치관을 세운 다음 항상 신중한 판단으로 투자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주식의 성과는 결국 기업이 성장할 충분한 시간과 그 시간을 인내할 수 있는 투자자분들에게만 돌아갈 것입니다. 건전하고 올바른 투자를 바탕으로 우리 모두 경제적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좋은 성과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